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육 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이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의 참된 길, 길과 진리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coughs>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 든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아모스서 오 장입니다. 구약성경 아모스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이십칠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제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고 <coughs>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며 빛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냐. 너희 처녀들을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내 노랫소리를 네 앞에서 그칠지어다. 내 비파소리도 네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희생과 소생물을 내게 드렸느냐. 너희가 너희 왕 식국과 기윤과 너희 우상들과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든 신들의 별 형상을 지고 가리라. 내가 너희를 다메섹 밖으로 사로잡혀 가게 하리라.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이라 불리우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시는 성도 여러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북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 앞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여호와께 돌아오는 것, 여호와를 찾는 것입니다.
찾으라 그리하면 살 것이다. 찾으라 그리하면 살 것이다. 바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유일한 살 길입니다. 하나, 어떻게 하나님을 찾을 수 있습니까? 그저 말과 외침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그 길을 따라 그 선한 길로, 공의의 길로 따라갈 때에 바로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만연한 악과 불의, 죄악으로 황폐해진 그 땅, 광야와 같이 선과 공의가 메마른 그 땅을 다시 살릴 수 있는 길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아모스서 오 장 이십사 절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악과 불의와 죄악으로 메말라 황폐해져 버리고 광야가 돼버린 그 땅을 살리는 것은 바로 정의를 다시 물같이, 공의를 다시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강조되고 있는 한 가지 주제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 장 십팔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지금 아모스 선지자를 통하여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날을 사모하지 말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우리가 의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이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지 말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 안에 있는 바로 한 가지 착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막연한 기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이 아모스 선지자보다 더 후대에 활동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여호와의 날을 약속하신 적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오면은 은혜가 베풀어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의 원수들을 신원해 주시는 날일 것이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아모스 선지자에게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앞서 북이스라엘에 보낸 그 선지자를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너에게 은혜의 날이 있을 것이다, 내게 원수 갚아주는 날이 있을 것이다 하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 심판이 임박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도 않았음에도, 은혜와 신원의 날이 약속되지 않았음에도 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어떤 착각이 있었습니까? 그들은 그들이 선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그들이 생각하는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자신들의 원수들에 대해서 복수해 주시고 원수 갚아주시는 날이라는 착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날 하면 이들은 하나님께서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겠지, 나의 원수를 갚아주시겠지라는 막연한 기대와 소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놓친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날은 그저 이방 백속, 이방 백성, 이방 민족에게만 하나님이 원수 갚고 심판하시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 범죄한 모든 죄인들을, 결국 하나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원수가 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하나님께 범죄한 모두가 하나님께 심판받는 날, 심판의 대상이라는 것을 놓치고 있었습니다. 마치 오늘 우리를 우리에 빗대어 말하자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의 날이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나 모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날인 것 같이 여호와의 날은 이스라엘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사람들로 구분짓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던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던 하나님께 범죄하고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원수된 모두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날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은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모스 선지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의 날은 너희가 기대하는 것처럼 어둠이 빛이 되는 날이 아니라, 너희의 억울함이 풀어지는 날이 아니라 오히려 빛이 없고 어둠의 날이 될 것이고, 너희가 사모할 날이 아니라 너희에게 심판이 임할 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에게 임박한 여호와의 날이 어떤 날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아모스서 오 장 십구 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집에 들어가서 술 병이 되었다가 뱀에게 물린
그 심판의 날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마디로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심판의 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사자를 피해 도망가다가 곰을 만나고 또 곰을 겨우겨우 피해서 곰을 겨우겨우 피해서 집에 들어갔다가 집에서도 뱀에게 물리는, 결국 요리조리 자기의 수단과 방법으로 피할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누구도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는 날이 바로 여호와의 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아모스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이 여호와의 날은 절기와 제사로도 구원받지 못하는 날입니다. 이 절기와 제사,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 믿고 절기도 잘 지키고 꼬박꼬박 제사를 드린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여호와의 날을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절기를 잘 지킨다고, 오늘날 우리에게는 뭐 성탄절, 부활절 이렇게 있잖아요. 이런 추수감사절을 잘 지킨다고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이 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주일 예배 빠지지 않고 꼬박꼬박 예배 드린다고 하나님의 의로운 백성이 되는 것일까요? 절기도 중요하고 제사도 중요하겠지만 그 절기와 제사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나머지의 삶들입니다. 그 삶에 정의와 공의가 없다면 우리가 아무리 그 절기를 잘 지키고 매 주일 예배를 빠지지 않는다 한들 오늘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절기와 제사를 받지 않겠다고 얘기합니다. 북이스라엘 백성이 아무리 그들 안에 있는 그 관습을 따라 전통을 따라 절기와 제사를 드린다 할지라도 그들의 삶에 정의와 공의는 없었고 불의와 악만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절기와 제사를 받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절기와 제사로 여호와의 날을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오 장 이십삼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내 비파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께 찬양을 드린다 할지라도 그 찬양을 뒷받침할 만한 우리의 삶이 없다면, 우리가 하나님 주님만 사랑한다고 고백하지만 육 일 내내 주님 아닌 다른 것들만 사랑하다가 주님만 사랑한다고 고백한다 했다면, 주님만 영광 받으소서 얘기했지만 이거 육 일 내내 주님이 아닌 다른 영광을 구하며 살았다면 우리의 고백이 어떤 감동이 있고 하나님 앞에 어떤 효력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절기와 제사를 받지 않겠다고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외치는 그들의 노래와 연주를 멈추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토록 북이스라엘 백성에 대하여 매몰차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것은 다음 구절에서 이 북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그 뼛속까지 우상숭배에 빠져 있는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아모스서 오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너희 왕 식굿과 기윤과 너희 우상들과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든 신들의 별 형상을 지고 가리라. 내가 너희를 다메섹 밖으로 사로잡혀 가게 하리라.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이라 불리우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지금 이 마지막 구절에 보면 하나님 왜 이토록 북이스라엘 향하여서 매섭게 매몰차게 이야기하는지 우리를 잘 알 수 있는데요. 지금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지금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이 아수르, 아수르의 포로가 되어서 다메섹으로 끌려갈 때도 지금 북이스라엘 백성이 무엇을 지고 간다고 얘기합니까? 너희 왕 식굿과 기윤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얘기하는 식굿과 기윤은 바로 아수르 사람들이 섬기던 우상들이었습니다. 아니, 아수르에 의해서 심판받고 멸망을 받는 그때에도 그때라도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께 범죄해서 이렇게 됐구나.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이방인을 섬겨, 이방 우상을 섬겨서 이렇게 됐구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힘있고 자기들을 정복하니까 또 무엇을 의지하는 겁니까? 자기들이 섬기던 우상이 아니라 아, 이 아수르 사람들의 우상이 진짜 능력 있는 우상인가 보다 하면서 또 다른 우상, 또 다른 우상을 붙들며 포로로 끌려갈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우상 때문에 멸망했음에도 또다시 새로운 우상을 붙들고 포로로 잡혀가는 그들의 모습을 통해 그들에게 소망이 없음을, 개선의 여지가 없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치 돈 때문에 망했는데 또다시 돈을 붙잡고, 사람 때문에 망했는데 또다시 사람을 붙잡고, 그렇게 스펙 스펙 하다가 결국 스펙 때문에 망했는데 또다시 스펙을 붙잡는 오늘의 모습과도 너무나 맞닿아 있습니다. 오늘 이런 헛된 기대와 소망으로 있는 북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아모스 선지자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지 말라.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지 말라. 너희가 기대하는 그런 날이 아니라 너희가 심판받는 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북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의 날, 그 그들에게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임박한 여호와의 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날은 어떤 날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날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심판대 앞에 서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독교인이었는지 아니면 교회를 안 다녔는지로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악과 불의로 살았는지 정의와 공의로 살았는지를 판단하실 것입니다. 누구도 하나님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정의와 공의도 선한 일도 행할지 모르겠지만 그와 겸하여 모두 행하기 때문입니까?
우리도 죄를 짓고 불의를 행하고 때로는 누군가를 억울하게 하기도, 하게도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임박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날, 여호와의 날, 하나님 앞에 담당, 당대히, 그러니까 당당하게 서실 수 있는 성도님들 계십니까? 만약에 하나님께서 오늘 이 북이스라엘 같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불의와 악, 정의와 공의로 우리를 판단하신다면 우리는 누구도 그 심판대 앞에 담, 담당, 당당하게 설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가 그 여호와의 날, 우리 모두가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알지만 우리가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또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근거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근거를 잘 담아주는 우리 찬양이 있는데요. 은혜로만 들어가네라는 찬양입니다. 그 찬양의 가사가 어떻습니까? 은혜로만 들어가네. 은혜로만 산다네. 우리의 노력이 아닌 어린 양의 보혈로. 범죄한 우리가 어찌 서리요. 어린 양의 보혈이 깨끗게 하시네. 범죄한 우리가 어찌 서리요. 어린 양의 보혈이 깨끗게 하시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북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하나님께 범죄하고 우리가 그렇게 당했던 또 다른 우상을 매번 붙잡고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의 날, 여호와의 날을 고대하고 소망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정의와 공의가 아니라 바로 어린 양의 보혈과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하나님 앞에 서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어린 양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그 은혜와 확신 가운데 여호와의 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를 기다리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세 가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에게 임할 여호와의 날을 기억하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도 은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어린 양의 보혈로 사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교회가 함께하는 기도는 십오여 다락방을 위한 기도입니다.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나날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북이스라엘에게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음을 외치셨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끊임없이 우리에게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왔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이 가까이 왔음을 우리에게 말씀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날을 기억함으로 악과 불의를 떠나 아버지 정의와 공의로 살아가며 정의와 공의가 강같이 물같이 우리의 삶에 흐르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의 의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없습니다. 우리의 정의와 공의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어린 양의 보혈을 힘입어 예수의 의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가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십오여 다락방을 위해 기도할 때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하시고 모일 때마다 그 말씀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복된 다락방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